제가 다음 주에 한 일주일 정도 태국으로 전지훈련에 갑니다. 해외는 대부분 양잔디잖아요. 양잔디는 한국 잔디에 비해서 자비가 없습니다. 조금만 정타가 나오지 않아도 제거리가 나가지 않아요. 제가 저번 달에 한국에 있는 양잔디 코스에 한번 갔었습니다. 뒷땅을 두 번이나 쳤어요. 그런데 정말 초보자들이 하는 뒷땅, 한 30m밖에 가지 않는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제가 그때 뒷땅을 쳤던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하고 여러 번 알려드렸던 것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프로도 필드에 나가서 실수를 하는 것, 아마추어 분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공을 맞추려고 하고 스윙이 덤벼지고 이 문제였는데, 여러분들이 정타를 위해서 꼭 해야 되는 두 가지, 오늘 저와 함께 연습을 해보시죠. 일단 첫 번째, 공을 맞추려고 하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정타 실수를 하거나 제가 뒷땅을 쳤을 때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클럽의 헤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공을 맞춰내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공을 순간적으로 딱 맞춰내려고 할 때입니다. 내가 이 클럽의 헤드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공만 딱 맞춰내려고 할 때, 이때 대부분 손목이 풀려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신경을 쓰는 것은 백스윙 때 왼손등이 펴지는 이 보잉을 만들어 놓고 최대한 이 모양으로 공이 맞고 나서까지 유지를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매트 전체, 이 매트 끝부터 앞쪽의 매트 끝, 이 구간까지 공을 맞추기 위해서 어떠한 잔동작도 하지 않고 일정하게 이 매트를 긁어주는 것에 초점을 둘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임팩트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이 클럽은 갈고리예요. 그리고 이 클럽이 지나가는 길은 농사를 짓는 밭입니다. 이 갈고리를 이용해서 바닥을 갈아주는, 우리가 갈고리로 바닥을 갈아줄 때 길게 쭉 긁고 나가죠. 어느 한 순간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힘으로 바닥을 긁어줍니다. 바로 그 이미지를 가져요. 왼손등 보잉 만들어서 이 클럽의 헤드가 바닥을 바라보게 만든 상태에서 갈고리로 밭을 갈듯이 이렇게 긁어줍니다. 공은 그 와중에 마저 나가줄 거예요. 정확하게 이 공을 맞추려고 할수록 야속하게도 이 공은 정타에 맞지 않습니다. 최대한 임팩트 때에 정타 모양을 미리 만들어 놓고 바닥 전체를 일정하게 지나갔을 때 정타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공이 있는 그 언저리, 이 전체를 바라봐요. 공을 뚫어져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클럽 헤드가 지나가야 할 그 공간을 보기 위해서 시야를 넓게 터줍니다. 갈고리로 밭을 갈듯이 낮고 길게 바닥 전체를 긁어주기.
제가 저번 달에 필드에 나갔을 때도 공이 놓여있는 자리가 살짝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바닥 전체를 긁어주지 못하고 순간 힘을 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클럽의 헤드가 쭉 빠져나가지 못하고 순간적으로 탁 떨어지면서 뒷땅을 때려버렸어요. 여러분들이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할수록 안 맞는 이유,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 필드만 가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덤비는 문제. 덤비는 문제는 무조건 상체예요. 하체는 덤빌 수가 없습니다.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하체보다 상체가 먼저 개입이 되어서 스윙의 순서가 꼬여버리는 문제. 올바른 다운스윙의 시작 방법은 하체와 손등, 하체와 손등, 이 순서인데 공을 잘 맞추려고 하거나 세게 치려고 할 때는 나도 모르게 상체와 손등, 상체와 손등, 이 순서로 다운스윙이 되면 100% 실수입니다. 정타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방향성도 완전히 난사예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하체와 손등만 이렇게 출발할 수 있게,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갈고리를 이용해서 밭을 갈고 있는데 이 갈고리가 무거워요. 그래서 이 리듬에 맞춰서 하체를 갈고리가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같이 밀어주기. 힘을 덜 들이기 위해서 체중을 이용해서 밭을 갈아주기. 이미지를 그리고 저는 당연히 농사를 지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갈고리로 밭을 갈아주는 느낌, 갈고리가 무거워서 체중을 이용하는 느낌, 이 느낌은 해보지 않아도 다 상상이 되고 어떤 느낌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늘 알려드린 이 방식이 실제 제 스윙의 느낌이고 가장 정타 확률이 높은 임팩트 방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상상을 하면서 똑같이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도 이 느낌을 살려서 다음 주 필드에서는 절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레슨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